이?
말로는 철규를 이길 수 없는 상규다.
사진 찍고 있는.
제리에게 쩔쩔매는 톰처럼 늘 당하고 만다.
다 했다. 야, 아니, 엄마 그릴 줄 아나?
어.
그래 가봐.
응.
아니, 그래 봐봐.
알았어.
나도 그래.
갑자기 엄마 이야기가 나오자 오래전부터 준비라도 한 듯 일사천리로 엄마를 그려낸다.
음, 비켜봐봐, 나. 네.
좋아.
철규가 엄마와 헤어진 건 돌이 막 지났을 무렵이었다.
엄마, 우리가 기억해.
어떻게 기억해요?
언제 한번 만났어요. 얼굴은 동그랗고 눈은 활짝 예쁘고 그 다음에 엄마 치마도 예쁘고 그 다음에 아 뭐였더라? 얼굴도 잘생겼고 머리도 예쁘게 생겼고 엄마 보고 싶어요.
언제 제일 보고 싶어요?
어, 다음 주에.
다음 주에?
네.
보고 싶어요?
네.
약속했어요?
아니요.
기억이 날리 없건만 아이들은 엄마를 그려낸다.
꼭 힘들어 같다.
어.
엄마가 나처럼 똑같아.
안 똑같아. 쌍둥이는 아니야.
엄마는요, 어, 왜 같이 떨어져 사는 걸까요? 그게 궁금해요. 다도 뭐가 안 보여.
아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게 또 어른들의 세계다.
좋아해요.
어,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왜?
그, 어릴 때 많이 키워줬어.
기억나? 두 살 때인데?
아, 딱 한 번 먹어주고.
엄마 좋아한다고 하고요. 엄마 사랑한다고 하고요. 엄마 집에 같이 살고 싶어요.
기억나지 않는다고 엄마의 존재를 모르는 건 아닐 터. 곁에 없기에 그리움은 더 불어난다. 이날 밤
이게 깔끔하네.
퇴근한 아빠가 아이들과 함께 산책을 나왔다.
야, 너는 무거워서 아빠 다리 뽑아준다. 어?
저 형님 두 개
아빠, 우와, 아빠 다리 뽑아줘도 되나?
못 뽑아라.
어?
이럴 땐 무거운 게 죄다.
이리 와. 얼마야, 세봐라, 거기까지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사, 십사.
아, 나 정갈자리다!
정갈이 어떻게 생겼노?
아치.
<laughs>
아, 여우자리 없나? 여우자리.
여우자리는 없어. 여우자리에서.
에이, 자동차 자리 없나?
여자는 없어.
없다, 그런 거는.
아이씨, 그런 건 없어.
그럼 풀자리 없나?
한 자리 없어.
<laughs> 사람 자리 없나?
사람들은. 어, 사람들은 한 집.
백, 백조자리 있나?
어, 있다.
백조자리야, 나와라!
<laughs>
백조.
네가 나오라 더 나오나?
어, 저기 반짝반짝 그리는 거 뭐지?
비행기야.
세 개다.
이 동네를 벗어난 적이 별로 없는 아이들.
가운데 하나 있고, 이거구나.
빨리 가자, 비행기야.
야,
내려서 보면 더 크게 보이는데.
어, 하늘에 있으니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렇지.
그러니까 적다.
우와, 별 옆에 지나갑니다. 별도 지나갑니다. 별보다 말이지.
네. 다 왔다.
니 비행기 타면 어디 가고 싶은데?
수영장.
수영장은 차 타고, 아빠 차 타고 가도 되는데.
어, 그럼. 그럼.
어.
그럼. 그럼.
나부터 할래.
미국!
미국, 니는 저기 너는
네.
나 놀이공원.
놀이공원.
아, 나도, 나도.
놀이공원도 아빠 차 타고 갈 수 있는데.
아빠, 차 타고 엄마 보러 가자.
응? 엄마.
네.
아빠 이제 엄마 어디 있는지 몰라.
이, 거짓말!
이 아파트에 살잖아.
아니다.
어느 아파트에 사는데 아빠 모르는데.
아파트에서 안 사는데? 살 수도 있고, 안 살 수도 있고.
응?
아빠,
응?
그 놀,
엄마 왜 다른 집에 이사 가서? 우리